혹시 코인으로 400억 원 넘게 벌어가지고 사표 냈다는 삼성 직원 얘기 들어봤어요? 나도 뭘 해야 되나? 아, 나 가만히 있어도 되나? 이런 생각은요?
나 지금 눈물 흘리는 거야.
그러면 혹시 마켓컬리, 러쉬, 내셔널 지오그래픽 어패럴 등등 공통점이 뭘까요? 광고 모델처럼 아, 나도 저걸 사면 저렇게 될 수 있나? 이런 큰 꿈을 꾸게 한다, 뭐 이런 거 말고요. 빙그레, 프리스비, 쓱스페셜, 파타고니아 등등 모두 오늘 주제인 이 브랜드랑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다시 처음 얘기로 돌아가서 커머스 같은 것만 성장하는 요즘 세상에서 부자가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취직. 근데 취직 자체가 어렵죠. 그리고 막상 취직해서 보니까 월급을 받아봤더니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죠. 뭐 투잡을 해볼까? 사업 한번 해볼까? 그러면 또 뭐가 필요해? 로케이션 좋은 가게? 아이디어? 사업자금? 인재? 뭐 다 맞는 얘기인데 언제부턴가는 뭐 인터넷, 모바일 등등을 활용 못하면 부자가 되기가 어렵죠. 그냥 오프라인 목 좋은 곳에다 가게를 하나 차려놓고 뭐 이래서는 좀 한계가 있잖아요. 작년부터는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은 더 어렵고요. 근데 오늘 주제인 이 기업이요, 옛날로 말하면 쇼핑몰, 지금은 뭐 커머스 잘하게 해주는 곳이죠. 근데 왜 드웨인 존슨, 카다시안 등등에서 국내의 셀럽들은 인스타 같은 SNS로 돈 많이 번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 유명하지 않아도 뭐 SNS로 돈 버는 분들 요새 많고요. 근데 이 회사가 바로 SNS랑 커머스를 가장 빨리 연결시켜주고 결제, 클라우드, 해외 판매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곳이죠. 그럼 대단한 회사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좋은 회사 취직했는데도 서글퍼질 때가 있다 이런 말 들어봤어요? 이 회사가 딱 그런 케이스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취직했다며 축하해. 근데 회사가 어디라고? NH 뭐? 농협계열사인가? 근데 사실 이 회사가 소비더머니 네이버 편에서 말씀드린 왜 정부로 비유하자면 검색기술계 대통령 그리고 검색기술계 총리 같은 분들이랑 관련이 깊은 회사죠. 그러니까 뭐 IPO 한다고 하고 상장하면 뭐 유망주다 이렇게 꼽히고 있겠죠. 자, 이 얘기는 뒷부분에 좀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특히 코로나 이후의 세상에서 내 사업에서 좀 부자가 돼보고 싶다 이런 분들, 소비자와 판매자의 구분마저 모호해지는 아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소위 Z커머스를 책임지겠다는 NHN고도입니다. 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SK바이오 등등에서 뭐가 생각나요? 맞아요. 공모주 열풍. 예, 공모주 해봤니? 안 해봤어? 코인도 안 해? 아무튼 공모주가 워낙 핫해가지고 돈을 막 때려 넣어도 몇 주 못 받는다 뭐 그래서 화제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회사 IPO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기사들, 리포트들이 나왔어요. 그 대체 뭐 하는 회사인데? NHN? 뭐 네이버 아니야? 과거에 네이버 회사명이 NHN이었으니까요. 헷갈릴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은 아니죠. NHN, NHN고도 뭐 하는 회사일까요? 그 얘기를 하려면 이분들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먼저 네이버 창업 초기에 네이버가 업계 4, 5위를 하고 막 시들어질 때쯤 이해진 창업자가 삼고초려를 해서 모셔왔다는 교수님, 검색 기술의 지존 이준호 회장님, 네이버에 합류해서 1등 네이버를 만들고요. 2013년 분리할 때 네이버를 떠나서요. 지금은 페이코와 한게임의 NHN을 이끌고 있는 분이죠. 그리고 NHN의 자회사인 NHN고도는 네이버 검색본부장 출신인 이윤식 대표님이 끌어가는 곳이니까 뭐랄까 여기는 검색기술계 국가대표 같은 분들이 끌고 가는 회사들인 거죠. 근데 잠깐 딴 얘기 같을 수는 있는데 학창시절에 공부 열심히 해서 잘한 분들이 나중에 되게 뭐가 될까요? 부자? 그럼 권력자? 아니죠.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면 거의 대부분 괜찮은 월급쟁이가 돼요. 그럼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보통은 자기 사업을 해야죠. 물론 뭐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임원 오래 하신 분들 빼고요.
아무튼 다시 사업 얘기로 돌아와서요. 그럼 사업을 해서 부자가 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인터넷 나오기 전을 생각해보면요. 가령 뭐 옷 같은 걸 판다 그러면 직접 옷을 만들어서 팔거나 뭐 동대문 시장 같은 도매시장에서 떼다가 팔거나 오프라인에서요. 그러다가 뭐 잘 팔리면 돈을 벌고 눈썰미도 있고 목 좋은 가게를 잡고 단골들까지 잘 챙기면 금상첨화겠죠. 그럼 더 부자가 되겠지. 과거에는 보통 그랬었죠. 그랬는데 조금씩 세상이 변하면서 이 판도에 균열이 일기 시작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 뭐 우편 판매 같은 것도 있고 사람들이 소매점이 아니라 도매시장에 직접 가서 사는 뭐 이런 영향도 있었지만요. 먼저 TV 홈쇼핑이 나오면서 판이 꽤 바뀌어요. 처음엔 뭐 홈쇼핑 보고 시켰더니 뭐 사이즈가 안 맞네, 뭐 TV랑 보는 거랑 다르네, 뭐 이런 말도 했었지만 이걸 점점 거듭하면서 사람들이 적응이 돼가지고 오프라인 매장 이용이 점점 줄어드는 거지. 아주 오랫동안 오프라인 위주였던 커머스 세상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진짜 결정적인 변화가 생겼는데 그게 뭐였을까요? 맞아요. 인터넷입니다. 인터넷이 확산되면서 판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리고 이 인터넷 물결에 몸을 던져서 인터넷 쇼핑몰 차린 분들 중에 부자가 된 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혹시 스타일난다의 김소희 전 대표 같은 분들 얘기 들어봤어요? 작년에 서울 명동에 수백억대 건물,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곳에 세워진 건물 맞은편에 있는 건물을 사들였죠. 그것도 이걸 팍 그냥 현금 주고 샀대요. 패션 화장품 업체 스타일난다를 무려 6천억 원에 로레알에 매각한 그분이요. 근데 사실 막상 초기에는요, 무슨 인터넷 쇼핑몰을 해, 뭐 자기 사진을 찍어가지고 모델로 뭐 올린다고? 무슨 점잖지 않게 직접 모델을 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근데 그렇게 돈 버는 분들이 점점 늘면서 사람들의 생각이 점점 바뀌기 시작하죠. 막 그렇게 돈 벌어서 뭐 저택에 산다, 뭐 스포츠카 탄다, 뭐 그러니까요. 인터넷 쇼핑몰로 부자 된 연예인들도 꽤 있죠. 아무튼 바로 이때 NHN고도가 커머스에 묻다가 인터넷으로 옮겨갈 때 이런 쇼핑몰 사이트 만들고 운영할 수 있게 해주는 호스팅 업체였죠. 당연히 세상의 변화를 읽고 먼저 움직였으니까 잘 됐어요. 근데 요즘 같은 때는 이런 궁금증이 들 수 있어요. 과거에나 그랬지 자체 쇼핑몰 운영한다는 거 옛날 얘기 아니야? 게다가 요즘 같은 시대에 자체 쇼핑몰에서 뭘 사는 사람이 뭐 얼마나 있어? 옛날에 다 통하는 거지. 뭐 이럴 수 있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쿠팡 같은 데도 있고, 그런 데다가 물건이나 뭐 서비스 올려가지고 많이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죠. 자, 근데 약 10년 전만 하더라도요, 쿠팡은 이제 막 생겨났고요. 네이버 스마트보다 옥션 지마켓이 훨씬 더 잘 나갔어요. 처음엔 오프라인, 그 다음에 TV 홈쇼핑, 그 다음에는 개별 인터넷 쇼핑몰, 이런 순서로 잘 되다가 오픈마켓이 나타나고 가격 비교 서비스가 커지고 social commerce까지 성장하고, 특히 스마트폰이 확산되고 모바일 쇼핑이 늘면서요, 이 커머스 세상은 10년 만에 엄청난 변화를 겪었죠. 이렇게 큰 업체들 간의 순위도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이렇게 빠른 변화를 개별 사업자가 따라잡기가 쉬웠을까요? 일단 디바이스에 따라서 포맷부터 바꿔야 되고 개인정보 보호다 뭐다 해가지고 관련 규정들이 계속 바뀔 때마다 이 작은 사업자들은 그때그때 따라가기가 벅찬 거죠. 그러다가 그냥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자, social commerce에서 한 칸 차지하자, 그냥 이렇게 해도 아직 쏠쏠하게 벌리는데 그냥 이렇게 하자, 뭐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이건 마치요, 자기 집이 없이 전세 월세를 전전하는 거랑 운명이 비슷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아마 커머스 겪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 뭐 오픈마켓 같은 데서 잘 팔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좀 더 싸게 파는 경쟁자가 나타났네? 혹은 뭔가 포털이나 오픈마켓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갑자기 내 상품이 노출이 안 되네? 이러면 어쩔 거예요? 전월세를 살고 있는데 갑자기 집주인이 나타나서
이제 방 좀 빼줘야겠는데?
이렇게 나오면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이게 자기 게 아니면요, 뭐 사진 같은 거 위치, 뭐 글씨체 하나, 어느 하나 뭐 다른 사업자랑 좀 다르게 차별화되게 바꾸기도 쉽지가 않은 거예요. 마치 전월세집에 사는데 벽에다가 못 하나 박는 것도 뭐 자유롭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것처럼요. 게다가 이게 오픈마켓 갔다가 또 스마트 스토어 갔다가 뭐 비용이 막 이중으로 들고 하면 처음에는 뭐 그 수수료 얼마나 하겠어, 그냥 잘 팔리면 장땡이지 싶은데 이게 계속 사업이 잘 돼가지고 규모가 커질수록 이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 거죠. 아, 내 집이 없는 게 이렇게 서러운 거구나. 이걸 뒤늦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근데 또 이게 또 끝이 아니죠. 커머스 세상의 변화라는 게 계속 진행되는 거죠. 아까 10년 만에 커머스 업계 판도 자체가 바뀌었듯이 지금은 커머스가 인스타그램 같은 SNS랑도 막 연계가 되고요. 또 연계가 돼야만 하고, 옛날에는 소비자면 소비자, 판매자만 판매자였는데 이게 막 뒤섞이고 있죠. 그러니까 그냥 SNS 하다가 처음부터 그럴 마음은 없었는데 이거 봐라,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네, 많이 찾아오네. 그러면 그러다가 막 물건도 팔고, 어라? 근데 이게 심지어 잘 팔리네? 근데 막상 스마트 스토어, 뭐 오픈마켓 등등 이런 변화랑 결합도 잘 안 되고, 심지어 이제 뭐 live commerce? 야, 피곤하다 commerce 이제 좀 그만 좀 바뀌어라. 근데 세상이 안 그렇죠. 요즘처럼 변화가 빠른 때도 없고요. 나는 안 바뀌어도 세상은 어차피 계속 바뀌니까 결국 사업을 잘하려면 변화에 빠르게 적응을 해야 되는데 그걸 바로 이 회사가 잘하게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좋아. 근데 무슨 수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스타그램 같은 SNS로 요즘 물건 많이 사잖아요. 이걸 전부 쇼핑몰이랑 연동되게 해주고 SNS 연계 마케팅이죠. 내 인스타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 나도 사업해볼까? 그래서 뭐 메신저로 막 연락 주고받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간편하게 내 홈 쇼핑몰 사이트 만들어서 시험도 해보고, 근데 또 이거랑 기존의 스마트 스토어랑 연결도 가능하게 해주고, 커뮤니티와 스토어 형태가 합쳐진 파우더룸도 NHN고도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갑자기 공동구매 해볼까? live commerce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청하면 바로바로 제일 빠르게 열어주고, 해외 판매도 해보고 싶다? 이 회사가 아예 미국, 중국, 일본에 쇼핑 채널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막 장사가 잘 돼가지고 막 트래픽이 막 몰린다. 클라우드에서 서버 규모를 자동으로 늘려줍니다. NHN이 국내 3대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거든요. 다 계획이 있는 거죠. 아예 변화하는 커머스에 대비할 무대, 판을 깔아준다는 거죠. 고객님, 그럴 시간에 돈을 더 버세요. 기술적인 건 저희가 해결할게요. 뭐 이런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고 인증받은 기업들의 얼라이언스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 회사가 올해 아시아 최초로 가입했어요. 이 많은 쇼핑몰들이 괜히 그렇게 오랫동안 써온 게 아니겠죠. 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요, TV 홈쇼핑 처음 생길 때, 인터넷 쇼핑몰이 생길 때, 오픈마켓, social commerce, 모바일 쇼핑이 커질 때 이걸 좀 우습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커머스 업계의 판도가 바뀌고 사람들의 운명도 바뀐 거죠. 아시다시피 불과 10년, 20년 만에. 그리고 이제는 Z커머스 시대가 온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커머스는 어떻게 변할지, 어디에서 기회가 생길지, 이 시대를 미리 기다리고 준비했다는 NHN고도가 마련한 온라인 컨퍼런스에서 함께 생각해 보시죠. 가격은 무료입니다.